특별한 뉴스 안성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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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엠비씨 추석 특집에서 화려한 공연 서울. 엠비씨는 올해 추석을 더욱 특별하게 만들어줄 역대급 라인업의 추석 특집 프로그램을 예고했다. 가수 안성훈, 안성훈, 그리고 배우이자 가수로도 활약 중인 안성훈이 한 무대에 오르며 시청자들의 마음을 사로잡을 준비를 마쳤다. 이번 특집 프로그램은 추석의 별들, 한국의 노래와 춤의 축제라는 제목으로 진행되며 전국의 시청자들이 집에서 안락하게 추석을 즐길 수 있도록 다채로운 무대와 선곡으로 준비되어 있다. 안성훈과 안성훈은 이미 음악계에서는 굳건한 파트너로 알려져 있다. 두 사람의 호흡은 예전부터 많은 팬들에게 사랑을 받아왔고 이번 특집에서도 그들만의 독특하고 감미로운 무대를 선보일 예정이다. 특히 그들이 함께 준비한 추억의 노래 메들리는 기대를 모으고 있다. 안성훈은 배우로의 활동뿐만 아니라 가수로서도 뛰어난 실력을 인정받고 있다. 그는 이번 특집에서 안성훈, 안성훈과 함께 특별 콜라보 무대를 준비했으며 그의 독특한 보컬과 감성을 선보일 예정이다. 프로그램 내에서는 또한 새 아티스트들의 뒷이야기와 리허설 현장, 그리고 서로에 대한 인터뷰도 방송될 예정이다. 팬들은 이를 통해 그들의 일상과 무대 뒤의 모습, 그리고 각자의 음악에 대한 철학과 생각을 들을 수 있을 것이다. 엠비씨 측은 세 아티스트의 조합이 처음에는 예상치 못했던 것이었지만 실제로 만나보니 환상적인 호흡을 자랑했다. 며 이번 특집 프로그램은 추석뿐만 아니라 올해 가장 기억에 남는 프로그램 중 하나가 될 것이라고 전했다. 엠비씨 추석 특집 프로그램 추석의 별들, 한국의 노래와 춤의 축제는 추석 연휴 중에 방송될 예정이다. 팬들과 시청자들은 이번 특집을 통해 풍성한 추석을 보내며 아티스트들의 뜨거운 무대와 그들만의 매력을 느낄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된다. 세 아티스트의 화려한 무대, 그리고 그들의 진솔한 이야기를 기대해도 좋다.